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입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시기를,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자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셔서 어떤 사람이 자신의 귀신 들린 아들을 고쳐달라고 하시는 그 요구를 받고 그 아이를 고쳐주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에게 자신의 아들이 얼마나 비참한 처지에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 그는 예수님께 말하기를 사십 절에 보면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자신의 아들의 이 귀신 들린 것을 쫓아주시기를 구하였지만 그러나 그것을 능히 하지 못하는 제자들, 제자들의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잠깐 생각을 해보면 분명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병을 고치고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실제로 나가서 그와 같은 일을 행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는 실패하는 제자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능력을 잃어버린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라고 하시면서 그들의 믿음 없음에 대해서 책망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리요 라고 탄식하십니다. 바로 이 사건이 있었던 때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과 멀지 않았던 바로 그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겠느냐 라고 하시면서 탄식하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의 믿음 없음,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 능력을 잃어버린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우리 교회 표어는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는 교회입니다. 능력을 잃어버린 제자는, 능력을 잃어버린 교회는 세상에 아무런 유익을 끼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능력을 잃어버리게 될 때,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 선한 능력을 잃어버리게 될 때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아무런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믿음과 능력을 잃어버린 제자들을 향하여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한 능력을 가진 교회, 선한 능력을 가진 제자로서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회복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려 고통하는 그 사람의 아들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당신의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인자의 수난에 대해서, 그리스도가 받으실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도 보면 제자들은 이 말씀을 알지도 못하고 또 예수님께 그것을 묻기도 두려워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쭉 보아왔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신의 수난, 장차 다가올 수난, 그리스도께서 받으실 수난에 대해서 벌써 오늘 본문까지 합치면 세 차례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은 이 말씀을 알지도 못했고 그리고 묻기도 두려워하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인자의 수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왜 그들은 계속해서 그것을 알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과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대가 달랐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몰랐던 것이 아니라 그들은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들려주셨던 그 마-, 말씀을 그들은 거부하고 그리고 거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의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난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 항변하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냥 예수님께 예수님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예수님께 항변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 이런 일이 절대로 예수님께 미쳐서는 안 됩니다. 아마도 그 말 뒤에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따랐는지 예수님 모르십니까? 라고 하는 그 말이 포함되어 있었을런지도 모릅니다. 그들이 왜 몰랐느냐? 사실은 몰랐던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기대와는 다른 예수님의 말씀을 그들은 그들의 마음속에서 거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서 듣고 싶은 말씀만 듣고 듣고 싶지 않았던 것은 걸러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성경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듣고 싶은 것은 듣고 듣고 싶지 않은 것은 우리의 욕망의 필터에다가 걸러내버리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가슴 속에 온전히 간직하고 나의 기대에 맞추어 예수님의 말씀을 걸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우리의 심령 속에 간직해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었을까요? 능력을 잃어버린 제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방금 읽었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은 그들 가운데 누가 크냐라고 하는 이 문제를 가지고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사십구 절에 보면 자신들의 무리에 속하지 않은 어떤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서는 그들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할까요? 라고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능력은 잃어버리고 제자라고 하는 그 이름과 겉모양만 남아있는 예수님의 그 능력 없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은 바로 능력이 없는 제자들, 능력을 잃어버린 제자들, 자신의 욕망의 필터로 주님의 말씀을 걸러내는 제자들, 자신의 욕망에 따라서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듣기를 원하지 않는, 듣고 싶지 않은 것들은 걸러내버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 누가 크냐라고 하는 이 문제를 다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도 이름과 겉모양만 남아있고 능력은 잃어버린 제자들의 모습과 같지는 아니합니까? 소망하기는 예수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우리 부산진 모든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충만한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능력을 잃은 제자들, 세상 가운데서 빛의 능력과 소금의 능력을 잃어버린, 예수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린 제자들의 모습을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리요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참으로 이 제자들의 모습과 같이 능력을 잃어버린 교회의 모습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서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 속에 선한 능력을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 속에 예수의 능력이 있게 하시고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한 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속에 예수의 능력을 회복케 하시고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능력을 회복케 하셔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선한 능력을 가지고 빛과 소금의 사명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Von guten Mächten treu und still umgeben, behütet und getröstet wunderbar. So will ich diese Tage mit euch leben und mit euch gehen in ein neues Jahr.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Noch will das Alte unsere Herzen quälen, noch drückt uns böser Tage schwere Last. Ach Herr, gib unseren aufgescheuchten Seelen das Heil, für das du uns bereitet hast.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Lass warm und still die Kerzen heute flammen, die du in unsere Dunkelheit gebracht. Für wenn es sein kann, wieder uns zusammen. Wir wissen es, dein Licht scheint in der Nacht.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